월요묵상 시편 삼 편 말씀 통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시편의 특징이 있습니다. 시편은 하나의 시, 하나의 노래인데요. 노래마다, 그 시마다 이 표제어라는 게 있어요. 자, 시편 삼 편의 표제어는 무엇일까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한마디로 시편 삼 편의 제목인 거죠. 제목. 자, 어떤 제목이죠? 다윗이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피하면서 도망자 신세일 때 지었던 시다라는 거예요. 아, 다윗은 참 도망자 신세로 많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을 치게 되었었죠. 어, 그 시간이 지나고 왕이 되었지만 또다시 자기의 아들로부터 어, 반역을 당하게 되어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또다시 너무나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 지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다윗이 보여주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마디로 이 제목은요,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지었던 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다윗이 가장 먼저 보여주었던 모습은 바로 이것입니다. 일 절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여, 하나님을 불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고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의 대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를 공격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다윗이 보여준 모습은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삼 절에 나와 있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고 나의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가장 먼저 부르짖을 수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너무나 큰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떤 확신이었을까요? 육 절을 함께 볼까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무슨 말일까요? 지금보다 더 큰 어려움이 있어도 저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죠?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고 나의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편 삼 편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지었던 이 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윗의 모습이에요. 다윗은요, 하나님께 즉각적으로 부르짖었습니다. 어려움이 왔어요. 고난이 왔어요. 그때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나요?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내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서 그 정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거예요. 어, 전도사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어, 전도사님의 이 뭐, 이 신앙에 있어서 뭐, 모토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나 간단하지만 핵심을 짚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월요 묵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당할 때가 있어요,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일까요? 기도입니다. 즐거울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바로 찬송이에요. 고난당할 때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 고난을 이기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 고난을 주신 분도 그 고난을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의 고백에 따른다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방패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즐거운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기쁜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찬송해야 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즐거움을, 그 기쁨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시편 삼 편의 말씀을 통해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려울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다윗이 말해줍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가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어요. 고난당할 때는 기도해야 돼. 즐거울 때는 하나님께 찬송해야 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금 돌아보며 회개할 것은 무엇인지, 또한 앞으로 소망하며 어떻게 실천해 나갈 것인지 이 세 가지 함께 묵상해보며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